여러분들 제가 물어볼 게 있어요. 자, 봐봐요. 자, 들어가 보면은 이게 제 캐릭터거든요. 이게 제 캐릭터거든요. 이게 몇 개월 전에 썼냐? 오 개월 전인가 그쯤 했었거든요. 자, 자 이렇게 홈 들어가고, 자, 케이케이. 아니, 똑같잖아. 아니, 어, 잠만. 자, 이게 제 실신, 실신 거고요. 이렇게. 뭐지? 컨트롤 C, 컨트롤 V인가? 이 망게 뭐지? 내 업체방에도 물어봤는데 똑같다 했는데. 망게임.